잠깐 먹고 새끼손가락으로 어머니가 이렇게 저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나머지를 쪽 빨아먹 드시고 이제 그리고 그것을 먹이서. 근데 한쪽 손에 뭐가 있어? 왕눈깔 사탕, 왕눈깔 사탕. 이건 저 때만 아실 텐데 이만한 눈깔 사탕 하나 손에 들고 그리고 그 쓴 약을 줘. 그러면 저는 그 왕 눈깔 사탕 그거 보고 쓴 약은 눈 꽉 그냥 꽉 생겨버려. 그리고 썩 집어넣어. 그러면 입안에 이만한 사탕이 들어가 있어. 쓴 약은 잠깐이지만 큰 왕눈 사탕은 오래 가더라. 어린 나이에도 그 약, 쓴 약 먹는 것을 싫어하지 않았어요. 어린 아이도 그랬다면 이미 장성한 저 여러분, 우리는 무엇이 더 가치 있는지 분별이 되잖아. 지금 잠깐 받는 이 환난, 이것이 가져다 줄 왕눈깔 사탕 같은 엄청난 그 축복과 면류관. 근데 못 보면, 기억하세요. 못 보면 쓰러지는 거예요. 못 보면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. 오늘 영적 눈이 밝아지셔서 주의 예비해 놓으신 그 상급과 면류관 바라보시고 오늘의 쓴약 같은 이 어려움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우리 함께 우리 찬양할 거 하나 준비해놔서 1절만 부르도록 하는데 준비된 것 있지요? 예, 반주 한번 해주시겠어요? 반주 나오시고 우리 복음성가에 우리 1절만 부르시고 함께 우리 기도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. 죄만